아, 진짜 오늘 재밌게 놀았어. 그치? 그럼, 그럼. 이제 집에 가서 밀린 영어 숙제랑 과학 숙제랑 수학 숙제랑 왜 이렇게 많이 밀렸어? 아니야, 그뿐이야. 어, 어찌됐든 다 해야겠다. 그래, 그래. 가서 해보도록 해. 하지만 그렇게는 안 되겠는걸? 어? 뭐지? 나의 영어 숙제와 수학 숙제와 과학 숙제를 방해하는 자는? 어, 어, 뭐야? 어. 너희들 개인정보를 내놔라. 네? 이렇게 갑자기요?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온다고? 어떡하지? 내놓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. 아, 안 하면 안 되나요? 어허이! 어, 어, 어. 이, 아, 아, 어떡해. 이런 친구들이 큰 위기에 빠져 있군요. 여러분도 살다가 이런 일을 겪을 수도 있죠. 네? 안 겪을 것 같다고요? 누가 이렇게 대놓고 물어보냐고요? 아, 아, 뭐 그렇지. 아무튼 이럴 때 대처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! 으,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수 없다! 뭘 어떻게 하려고! 하! 하! 어! 으! 이야! 어, 뭐야? 너 어떻게 한 거야? 사실 우리 가문은 이러한 능력을 비밀로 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는 가문이지. 오, 뭐야, 대박. 두 번째! 어, 후후후, 개인정보를 내놔라. 싫은데요? 뭐, 뭐, 뭐라고? 이, 이, 이쪽 안 보여? 아, 어야, 뭘 어쩔, 어쩌려고 그래? 아, 알겠어요. 말할게요. 그래, 너는 어느 초등학교에 다니고, 어, 어떤 방, 학년이고, 어떤 반이냐? 반이거, 반이노가 아니라 반이냐거든요. 어쨌든, 실업초등학교 육 학년 죽을래 반인데요. 끄. 세 번째! 어, 어떡해. 그래. 싫어요. 안 돼요. 도와주세요. 아니, 너희들 무슨 일이니? 어, 여기 무슨 일이 있나 보네. 아이고, 이게 무슨 일이야. 아, 안 돼. 이럴 수 없어. 으아!